자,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이 있었어요. 초중등도. 그것도 국가교육과정이에요. 그래서 국가교육과정이라고, 우리 유아 선생님들이 국가교육과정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국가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게 이제 공교육, 공교육. 자, 공교육을 어, 운영하는 굉장히 중요한 전제는 국가가 교육을 책임져줘요. 국가교육이라는 게 국가가 막 목 졸라갖고 막 이렇게 괴롭히는 그런 게 아니고 옛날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귀족들만 받았어요. 그래서 어, 하층민이라든지 평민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특히 여성들 아예 교육 혜택을 못 받았어요. 이렇게 모든 사람, 지금 같은 경우에 뭐 대통령 아들이나 재벌 딸이나, 그렇죠? 아니면은 어 정말 그 집에서 고용 고용을 당, 고용되어 있는 그런 막 어 진짜 막 이렇게 어 뭐 대통령이나 기업 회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하고는 굉장히 다른 신분의 그런 자녀라 할지라도 같은 엽작 될 수 있죠. 옛날에서는, 옛날에는 그런 건 생각도 못했어요. 그죠? 귀족들만 교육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 국가교육과정, 공교육제도거든요. 공교육제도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어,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 그 근거는 뭐냐면 국가가 교육을 책임져 주는 거예요. 근데 국가가 교육을 책임져 주기 위해서는 돈도 지원해 줘야 되고 교육과정을 이렇게 국가에서 이렇게 통일적으로 운영을 하는데 그걸 막 애들 목 졸르려고 하는 게 아니고 평등을 위해서. 그래서 공교육기관, 공교육 제도를 어, 한때는 뭐라고 불렀냐 하면 The Great Equalizer. 그게 뭐냐 하면 위대한 평등화 장, 장치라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은 옛날에는 어유 감히 왕의 자녀하고 그 집 무슨 이제 하녀의 자녀하고 감히 옆에 앉아서 공부를 못했죠. 하녀의 자녀는 옆에 앉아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아, 아예 학교를 못 오게 했어요. 옛날에는. 그렇죠? 자, 그런데 지금은 아니잖아요. 지금은 넌 들어오지 마 이러면 큰일 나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그게 옛날에는 우리 유아는 국가교육과정 운영 안 했어요. 왜냐하면 공교육기관 취급을 안 해줬거든요. 자, 공교육기관은 주로 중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아, 대학까지 이제 공교육으로 쳐줬지만은 그 이제 대학은 그러면 교육과정 왜 통일 안 해요? 그건 이제 학문의 자유를 위해서 통일을 안 하는 거예요. 어, 이제 좀 고등학문이기 때문에. 근데 우리 유아 단계는 국가교육과정이 아니었어요. 우리 왜 태권도 학원, 피아노 학원, 여러 학원들 있잖아요. 미술 학원, 뭐 그런 학원들은 공교육기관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국가교육과정이 없죠. 그런데 공교육기관들은 국가교육과정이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국가교육과정이 바뀔 때마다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어떻게 합니까? 교과서도 확확 바뀌죠. 그러면서 어, 교사들은 뭘 해야 돼요? 국가교육과정에서 가르치라고 하는 그 내용들을 준수해서 가르치면서 시험도 그거에 맞게 시험 보고 수능도 그거에 맞게 나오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런데 우리 유아는 뭐예요? 유아는 교과서가 없어요. 유아 교과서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유아는 교과서가 없으니까 선수, 그리고 지금 현재는 완벽한 공교육은 아니거든요. 막 진짜 강력한 보장을 해주고 있어요. 교육비 다 대주고 있잖아요. 근데 학교 시스템들이나 이런 것들은 뭐 굉장히 많은 그런 사립이나 뭐 공립이나 이런 것들이 어 이렇게 국가가 확실하게 보장을 안 해줘요. 교사 페이라든가 이런 것들도. 초중등학교 같은 경우에는요, 교사 페이도 사립학교도 국가가 다 대줘요. 그렇기 때문에 사립고등학교나 공립고등학교가 다 교사 처우는 똑같아요. 물론 이제 정년, 정년을 뭐 보장해주고 이런 건 좀 차이가 있어요. 고용에 있어서. 자, 그런데 이 지금 어쨌든 우리 유치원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은 유치원 국가교육과정을 다 명시해 놓은 그런 책이에요. 자, 그러면 이전에 우리 이전 삼 호세 누리과정 때에 비해서 교육과정이 완전 바뀐 거잖아요. 그런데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게 아직까지 삼 호세 누리과정에 대한 향수, 그게 뭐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왜 그거에 관한 집착을 그렇게 못 버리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아직까지 삼 호세 누리과정을 붙잡고 그걸 하고 있어요. 그건 저는 굉장히 이상한 거라고 봐요. 그거는 이제 수험가의 문제라고 보고 있어요. 현장은 다 바뀌었어요. 유치원들은요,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철저하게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, 놀이중심, 유아중심으로 교육하고 있어요. 대학, 유아교육과들 철저하게 완전 다 바뀌었거든요. 대학에서 쓰는 교재들도 다 바뀌었어요. 출제 누가 합니까? 대학 교수들이 하잖아요. 대학 교수들이 들어가서 출제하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다 바뀐 걸 가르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낸 문제로 시험 치는 수험생들은 옛날 교과서를 하고 있어요. 우리는 공교육기관의 교사가 될 사람들이고 유아임용 시험에서는 공, 공교육기관의 교사들을 뽑는 그런 시험 문제를 내고 있는 거예요. 따라서 이천십구 개정 누리과정에 근거해서 다 알아야 돼요. 심지어 오십구 개 내용 안에 있는 내용을 잘 몰라요, 선생님들. 이게 뭔 뜻인지 모르는 거야. 뭐만 하고 있냐 하면 고시문만 딸딸 외웠는데 그걸로 수업해보라고는 못하는 거예요. 그걸로 수업하는 내용에 대해서 시험 문제 내면은 못 맞춰요. 삼 호세 누리과정으로만 할 수 있어. 그럼 뭐 어쩌자는 거예요.